앉아서 하는 테니스 강좌, 강력한 스매싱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자형 스매싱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일자, 위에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스매싱은 적어도 이거보단 이런 식으로 약간 비껴 나온 데서의 힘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즉 비껴 나오는 데서 힘이 나오는 거지만, 그러니까 힘이라는 부분을 생각한다면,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여기서 친다 해보세요. 이게 스매싱 약할까요? 약하겠죠. 이것도 상대적으로 약하다고 봐야 됩니다. 물론 힘이 중력을 이용하니까 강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의 근육 구조상 가장 강력한 스매싱 하려면 이거보다는 약간 낮은 곳에서 이렇게 쳐내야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다시 한번 강력한 스매싱, 공을 찢는 듯한 강력한 스매싱을 만드는 방법, 바로 일자형 스매싱은 없다. 다소 사선형에서 내려 꽂아야지만 강력한 스매싱이 나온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